오승아, 악역은 처음이라 긴장돼요. MBC TV 저녁 1일극 비밀과 거짓말 제작 발표회 MBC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. 는 비밀을 지키기 위해 거짓말로 자신만의 성을 쌓은 여자와 빼앗기고 짓밟혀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가는 여자가 있다. MBC TV 새 저녁 1일 드라마 비밀과 거짓말은 이런 두 여자의 대결을 그린다. 걸그룹 레인보우 출신 배우 오승아, 30가 극중 주인공인 미성그룹 회장의 손녀 신화경 역을 맡았다. 화경은 입양아라는 자신의 비밀을 알게 된 모녀를 벼랑 아래로 밀어버릴 만큼 출세와 야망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녀다. 오승아는 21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MBC에서 열린 제작 발표회에서 처음으로 악역을 맡게 돼 긴장되고 무섭다 고 말했다. 그는 레인보우 멤버 고나은이 악역을 먼저 했었는데 힘들면 링거를 맞거나 고기를 먹으라는 응원을 받았다 고 덧붙였다. MBC 비밀과 거짓말 출연 오승아 MBC 제공 극 중 신화경과 대립하는 한우정은 배우 서혜원이 연기한다. 한우정은 화경의 양부이자 미성그룹 사장인 신명준, 전노민 분, 위 친딸이지만 출생의 비밀을 모른 채 살아간다. 중년들의 멜로도 있다. 신명준과 그의 과거 연인이자 한우정의 엄마인 한주원, 김혜선 분, 그리고 신명준의 부인이자 미성그룹 부회장인 오연희, 이일화 분 사이에 얽힌 인연이 그려질 예정이다. 연출은 오로라 공주 의 김용민 PD, 극본은 가족의 비밀을 집필한 이도현 작가가 맡았다. 재벌가 출생의 비밀 등을 다뤄 막장 드라마가 될 것이라는 우려에 대해 김용민 PD는 격렬한 감정을 다루되 보는 사람들의 감정을 요동치게 하고 인간의 욕망을 볼 수 있도록 한다면 막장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. 막장도 잘 만들면 걸작이 된다. 고 자신했다. MBC 비밀과 거짓말 제작 발표회. MBC 제공 dyle@yna.co.kr 2018년 6월 21일 16시 2분 송고.